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바른 자세를 가르치는 남자 자세 전문가 송영민입니다. 자세가 나쁘면 턱관절이 불균형해집니다. 턱관절이 불균형하면 자세가 나빠집니다. 예를 들어 거북목 자세를 해보세요. 머리를 앞으로 쭉 내밀면 턱은 목 쪽으로 당겨집니다. 그래서 과장되게 보여드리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턱이 목 쪽을 향해서 움직이게 돼요. 반대로 턱을 너무 많이 집어넣어서 머리를 뒤로 당겨버리면 턱은 오히려 앞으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머리의 위치에 따라서 턱의 위치가 변형이 되는데요. 이런 원리로 자세를 바르게 만들기 위해서는 턱의 균형을 회복하고 턱 관절을 잡는 근육을 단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단 턱 관절이 불균형하거나 턱이 불편하신 분들은 자세를 바르게 하는 게 기본입니다. 이 자세가 기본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턱 관절 아무리 운동해도 아무리 교정치료를 받아도 좋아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턱 관절의 균형을 회복하고 기능을 살릴 수 있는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일단 내 턱 관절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확인하셔야 되잖아요. 일단 턱 관절의 위치를 손으로 만져보겠습니다. 턱 관절의 위치는 검지손가락과 중지손가락으로 귓구멍 앞쪽을 두 손가락으로 만져보시는데, 이때 턱을 벌렸다 닫았다 하면 이 앞쪽 부분이 움직임이 느껴질 거예요. 이 부분이 턱관절입니다. 이 부분을 두 손가락으로 양쪽을 만져보신 다음에 그냥 편안하게 턱을 벌려보세요. 아. 다시 닫아보세요. 또 벌려보세요. 아. 자, 이렇게 했을 때 일단 첫 번째, 턱에서 딸깍 소리가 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턱에서 소리가 난다면 불균형한 게 심한 거예요. 불안정한 상태인 겁니다. 턱 관절이 제 위치에서 움직이지 않고 자꾸 어긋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손끝의 느낌을 느껴보았을 때 턱을 아래쪽으로 벌릴 때 한쪽이 많이 튀어나오는지 느껴보세요. 한쪽은 덜 튀어나오는데 한쪽은 많이 튀어나와? 그러면 튀어나온 쪽 반대로 턱이 불균형하게 움직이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손으로도 확인해 보시고요. 거울을 보시고도 코랑 턱 가운데 부분이 가운데로 수직으로 잘 움직이는지 보시고요. 그게 아니라 한쪽으로 치우쳐져서 움직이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 지금부터 턱관절 균형을 회복하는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너무 쉬워요. 혀를 입천장 가운데 붙이세요. 앞에서 보았을 때 오른쪽 왼쪽을 나눈 정 가운데, 입천장 가운데 붙이시고요. 옆에서 보았을 때는 앞니예요. 앞니에서 입천장 앞에서 3분의 1 지점. 그러니까 가운데가 아니죠. 앞에서 3분의 1 지점. 혀를 붙이시면 이게 끝이에요. 이게 첫 번째 운동이에요. 턱 안정 위치 찾기라는 운동인데 혀를 입천장에 붙이기만 해도 턱 근육이 일을 덜하게 됩니다. 혀를 입천장 가운데 붙이셨다면 이번에는 턱 회전 운동을 하셔야 돼요. 턱 회전 운동은 뭐냐면 두 손가락을 귓구멍 앞쪽 턱 관절의 양쪽으로 놓으세요. 손끝의 느낌이 예민하기 때문에 턱 관절의 움직임을 손끝으로 느끼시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혀를 입천장 가운데 붙였죠? 턱을 천천히 벌려보는 겁니다. 이때 중요한 건 혀가 떨어지면 안 돼요. 혀를 붙인 상태에서 턱만 벌리는 거예요. 그리고 닫아보세요. 이때 중요한 건 양쪽 손끝의 느낌입니다. 손끝에서 느껴지는 턱 관절의 움직임이 양쪽 다 튀어나오지 않아야 돼요. 한쪽이 막 이런 식으로 튀어나오면 안 돼요. 양쪽 똑같이 움직일 수 있게 윗니 사이, 아랫니 사이, 그리고 설소대라고 하죠. 혀 뒤에 끈처럼 연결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 세 개가 일직선상으로 움직이도록 거울을 보면서 가지런히 움직이셔야 돼요. 이렇게 10번을 하시는 거예요. 10번을 한 다음에 잘 돼요? 그러면 조심스럽게 혀를 떼보는 거예요. 혀를 떼고 턱관절 움직이는 범위를 늘려주세요. 여기까지. 여기서 조금 더 움직였을 때 턱이 튀어나온다. 그러면 거기까지 안 움직이셔도 돼요. 균형 있게 움직이는 범위까지만 혀 떼고 연습하는 거예요. 이렇게 연습한 다음에 눈을 감고 더 집중해서 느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손을 내려놓고 연습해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는 10회 정도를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에 턱을 옆으로 미는 움직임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턱 밀기 운동인데요. 턱이 위아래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우리 소 여물 먹듯이 옆으로도 움직입니다. 옆으로도 움직여요. 그렇게 만드는 근육들이 광대뼈 뒤쪽, 아래쪽을 만져보시면 턱을 옆으로 움직였을 때 힘들어가는 근육이 있어요. 여기를 검지손가락으로 일단 가볍게 양쪽을 마사지를 해주세요.
항상 마사지는 30초 이상 2분 이내입니다. 그러니까 최소 30초 정도 가볍게 해주시고 턱 밀기 운동을 하면 효과가 더 좋아요. 자, 손바닥으로 아래턱 옆부분에 붙이세요. 자, 그 상태에서 아래턱으로 손바닥을 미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손이 없으면 이렇게 움직이게 되겠죠? 하지만 자세는 변하지 않아요. 손이 벽이 돼서 아래턱으로 벽을 민다는 느낌으로 지그시 밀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10초 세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똑같이 손바닥으로 아래턱 옆쪽 막아주신 다음에 아래턱으로 손을 민다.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해주셔야 돼요. 자, 오른손 턱 옆에 갖다 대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턱을 움직일 때 오른쪽, 왼쪽으로 불균형하게 치우치는 움직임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턱 양쪽에서 잡아주는 속근육들도 이렇게 자극을 주시고요. 그 다음부터는 목 운동입니다. 턱과 목은 같이 연결돼서 움직이기 때문에 턱 관절을 좋게 하려면 반드시 목의 자세를 좋게 해야 됩니다. 목의 자세를 좋게 하는 운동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턱 당기기 운동이에요. 혹시라도 지금 현재 목 디스크 치료 과정에 있으신 분들은 턱 당기기 운동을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만성 단계에 있거나 큰 문제가 없으신 분들은 턱 당기기 운동을 따라 하셔도 좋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요. 손을 턱 앞에 두신 다음에 처음에는 살짝 구부정한 자세를 취하세요. 그 상태에서 허리를 펴고 키를 크게 하면서 턱을 안쪽으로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니까 머리를 집어넣는 거죠. 자, 이렇게 턱 당기기 운동을 하시면 목젖을 만져보세요. 목젖 양 옆에 이 부위를 손가락으로 살짝 만져보시면 힘이 들어가요. 뭔가 단단함이 느껴집니다. 이 근육이 목 앞쪽에 부착되어 있는 목 심부 굴곡근인데요. 이 근육이 목을 세워줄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거북목 있는 분들은 이 근육이 잘 쓰여지지 않아요. 그래서 키를 크게 하고 코끝을 내리고 턱을 살짝 집어넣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건 바른 자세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살짝만 집어넣어 주시고 이 모션을 10회 정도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프지 않은 범위 내에서 넷, 가볍게 해주시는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목 앞에 힘이 약간 들어갈 정도로만 이런 식으로 10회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당긴 다음에 마지막은 힘을 살짝 빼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목 운동은 목의 C자 커브를 만들기 위한 운동입니다. 목의 곡선을 만드는 운동인데요. 손가락으로 목덜미 뒤쪽을 잡으세요. 제가 옆에서 보여드리면 목 위쪽보다는 목 중간 약간 아래 이 부위를 손가락으로 잡습니다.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앞쪽으로 쭉 당긴 다음에 자, 등을 펴면서 목을 크게 넘기는 거예요. 등을 펴면서 목을 뒤로 쭉 젖히세요. 하나. 다시 숙이는 건 살짝 모션만 주면 됩니다. 많이 숙일 필요는 없습니다. 모션만. 다시 둘. 뒤로 젖히고 이때 손가락으로 목뼈를 잡아주세요. 살짝 숙였다가 이완이죠. 셋. 반복하겠습니다. 넷. 내쉬는 호흡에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 마지막 동작은 어깨 펴기예요. 어깨 펴기는 너무 쉽습니다. 키를 크게 하시고요. 어깨 내리세요. 그 상태에서 rowing 동작. 앞에서 밴드를 잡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뒤로 쭉 당기세요. 팔꿈치를 뒤로 보낸다고 생각하고 어깨를 내리고 척추 쪽으로 모아주는 거예요. 하나. 다시 숨 들여 마시고 팔을 앞으로 뻗었다가 내쉬면서 둘, 후. 이걸 반복하겠습니다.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날개뼈의 움직임에 집중을 하세요. 일곱, 바른 자세에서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이렇게 10회를 하시는 거예요. 현재 턱 관절이 많이 불균형하다. 그러면 아침, 점심, 저녁으로 양치질 하듯이 하세요.
그런데 어느 정도 턱 관절이 회복이 되잖아요. 그러면 하루 2회 정도로 줄이세요. 그러다가 또 익숙해지고 턱 관절의 움직임이 자연스러워지면 1회로 바꾸세요. 그러다가 일주일에 3회, 일주일에 2회 이런 식으로 균형을 회복하는 운동들은 딱 필요한 만큼만 최소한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운동을 해보셨으니까 턱을 한번 벌려서 확인을 해볼까요? 어떻습니까? 턱을 벌렸을 때 훨씬 더 안정감이 느껴지죠? 어떤 분들은 한 번의 운동만에 좋아지는 분들이 있고요. 어떤 분들은 한 번 갖고 안 되는 분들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반복하고 훈련하면 조금씩 조금씩 균형을 찾아 나가거든요. 턱관절 운동을 통해서 턱관절 통증을 예방하고 건강한 자세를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통증도 좋아지지만 삶의 질이 높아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